삼 번이요. 길이의 차가 십이 미터인 철사 두 개를 각각 구부려서, 자, 길이가 차가 십이라 했으니까 하나를 x라고 하나를 y라 할게. 그럼 차가 십이란 얘기는 뭐 x가 일단 y보다 크다라고 전제합시다 그냥. 어. 그럼 x에서 y를 뺀 게 십이란 얘기고, 그 다음 구부려서 정사각형 두 개를 만들었어. 그 넓이의 차가 이십사래. 그러면 한, 그러니까 철사 하나의 길이가 x거든? 그럼 얘를 가지고 정사각형을 만들었어. 한 변이 얼마가 됐을까? x짜리를 이렇게 네모칸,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어서 한 변이 그럼 얼마가 돼? 사분의 x가 되겠지.
아, 네네네네.
사 등분이니까. 그래서 처음에 놓을 때 그냥 한 변을 사 엑스 사 와이 이렇게 놔도 된다. 어, 사 엑스 사 와이 그렇게 놓는 게 나을 것 같아. 자, 그러니까 사 엑스 사 와이로 놓읍시다. 사 엑스 사 와이. 그럼 한 변이 이제 x가 될 거잖아. 깔끔하게. 그러면 사 엑스에서 사 와이를 뺀 게 이제 십이가 되는 거고, 두 개의 차가 십이라 했으니까 이게 일 번식. 이 번식은 두 정사각형은 이제 x제곱 하나하고 그다음 y제곱 하나하고, 어, 요게 이제 차가 이십사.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.
네.
그럼 요거를 이제 연립방정식 풀면 되지.
네.
음. 자, 일 차와 이 차니까 뭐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, 아니면 라임이 있어 보이지? 그걸로 풀어도 되고.